어 그래 치카야 네잘 지내고 네 사랑했다 뭔 소리예요? 번지 주세요. 예 저는 이따가 연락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아 죄송해요. 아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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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아, 모르게 아, 그냥 갑자기, 갑자기 빡쳐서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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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괜찮습니다. 아 이해. 아, 예. 그 선생님. 야 나중에 병원 가서 진단 받고 연락. 드 <목소리> 네. 양치가씨. 예. 혹시 라이벌 아실래요? <목소리> <네요. 목소리> 아 여기에 다시 데려다 드릴게. 요 목소리가 제가 아는 사람과 너무 닮아서 진정하게 진하게한여자만 바라보시는 겁니까? 아니요. <laughs> 아니야. 아니, 아, 아, 나 쫓아. 나아아님은 무슨 출근한지얼마 되지도 아러고출근해가지고위기꽝거예 어. 세요 아니 왜 이렇게 발랄함을 받으세요? 아니 왜 혼자 낚시.. 아니, 아니 왜 혼자 아니요. 다녀요! 작가니언이야, 이거요. 혼자 아. 다니지 마요 그래 양치카 나 네. 아, 너무 신경쓰이다? 네 <웃음> <웃음> 아, 그냥 잘하고 <laughs> 싶었는데 말인가 어. 잘했어 아. 잘못한 거 나라면 못했을 거야 <laughs> 네, 이제 서로 돌아 o i 니 g to be able to do it. I'm not 하 o i n g to be able t 다 do it. I'm not g 지 i n g to 아 e 아 b l 이렇게 기분이 my 좋지? Way. 나랑 둘이 있어서 그랬 나는 뭐이 약속을 때리신 나랑 어디 좀 가지. 음. 뭐? 차, 차, <laughs> <버스로> 가자. 아니야. 잘 하십시오. 나또 늦으면 안 돼. 일단 차차 뽑으러 가자. 아니 뭘 데이트야. <laughs> 아니. 데이트라고 말안 했습니다. 만약 선황님은 데이트이고 oh. 싶으셨던 건 어. 둘이 데이트 다니오 싶다. 가 여자 뭐? 양치 드론으로 <laughs> 보면 진짜 이쁩니다 드론으로? <laughs> 네! 드론으로 폭죽 보면 이뻐요 예쁘네 독수리 루커가 요청! 허가 해야지 왜안해 <laughs> 허가! 이이고 <laughs> <laughs> <바로. 아유>, <laughs> <목소리> 힘들어 힘들어 <laughs> 잠깐만 잠깐만 거기 딱 아, 듣고있지 아까 그래서 왜 그렇게 서러워서 울고있 이미 1명 줄어들었습니다 그거 아셔야 합니까? <laughs> 아니 사연이 궁금해서 왜왜 <laughs> <목소리> 그렇게 울고 있었는데요? 부실패씨는 <목소리> 네. 나랑 나중에 따로 그냥 혼인신고서만 그 그냥 내면 되니까 아니 왜 그걸 아, 그렇게 해아 <laughs> 아닙니다 근데 결혼 축하드려요. 장치카 뭐 네. 될구나. 뭐 어. 우리 신혼여행 간다. <laughs> 잘 살겠습니다. 건데 뭐 태워 드릴까? <laughs> 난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. 좋아했다 구실 때. 잘 살아라. 잘 지내라.